흔히 말하는 니프트 검사라고 하는데 엔아이피티, Non-Invasive Prenatal Test, 비침습적 산전 검사의 줄임말인데요.
네.
산모분 피에 있는 태아의 디엔에이 분획을 모아가지고 아기의 다운증후군 위험도를 보는 건데 정확도가 그 전에 통합 검사는 몇 퍼센트라고?
구십구. 아, 아 뭐야?
땡!
통합검사.
구십오 퍼센트였는데 이제 이 검사는 구십구 퍼센트로 좀 더 정확하고 또 위양성률, 그러니까 사실은 양성이 아닌데 고위험군처럼 나오는 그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로 굉장히 정확한 검사입니다.
<laughs>
하지만 또 백 퍼센트짜리 검사는 없기 때문에 엔아이피티 검사를 해도 당연히 음성이 나왔지만 나중에 양성일 확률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어쨌건 중요한 거는 둘 다 진단 검사가 아니라는 겁니다. 통합 검사나 니프티 검사는 엄마 피 검사를 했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아기 거를 진짜 반영하는 걸 보려면은 자궁 어딘가를 찔러서 이제 태반에 있는 세포를 얻던지 아니면 양수를 얻어가지고 그 양수에 떠다니는 아기 세포를 직접 확인해서 염색체 개수가 몇 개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.
음.